사람들이 W사 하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 중 하나가 그거죠. 워프열차에 몰래 탑승한 특색 해결사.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이 이야기가 라우르 레스티의 책에서 언급이 되는데, 레스티 맞나? 아무튼 짧게 설명하자면 특색 해결사나 그런 좀 강한 직종의 해결사들은 일반석에 탑승할 수 없게 하거든요. 뭐 이거에 대한 이유는 말하자면 좀 너무 길긴 한데 그냥 너무 강해가지고 W사 워프 요원으로는 해결하기가 좀 손해가 막심해서 그런 겁니다. 근데 그 어떤 특색 해결사가 이 워프 열차 일반석에 타서 수천 년 동안 거기 안에 있는 시민들이랑 그 훈련을 해가지고 뭐 득도를 하고 뭐 특색한테 가르침을 받았으니까 게다가 수천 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강해져가지고 이 워프 요원들이 이 정리를 하러 왔는데 너무 강해서 정리가 불가능해지고 이 요원들이 거의 전멸 직전까지 갔다가 얼사 토끼팀이 와서 해결해줬다는 이야기인데, 근데 특색급이나 그 정도 애들은 워프 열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러면 이 특색은 일부러 들어온 걸까요?